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컴퓨터 구조 중에서 이번 단원에서는 논리 회로 부분을 우리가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논리 회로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어떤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냐면 어, 부울대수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부울대수라는 것은 이제 무엇이냐면 어, 모든 명제를 참과 거짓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즉 영과 일로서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부울에서 가질 수 있는 값은 영과 일이다 라는 개념이고요. 자, 영국의 수학자 부울이라는 분이 이제 논리학을 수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네, 만든 거고요. 네, 논리회로를 간략화할 때 사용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개념적인 것을 조금 알고 가야 되는데요. and 연산과 or 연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nd 연산이다 그러면 뭐뭐 이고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or 연산은 뭐뭐 이거나로 연결이 되는 부분이 돼요. 그러면 A라는 변수와 B라는 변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A다 B라는 변수는 가질 수 있는 값이 뭐라고 그랬죠? 영 아니면 일이다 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둘 다 영일 경우, 하나는 영, 하나는 일일 경우, 둘 다 일일 경우, 이런 네 가지가 나올 수가 있겠죠. 네, 다시 한번 이쪽에도 써볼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and는 결과, A와 B를 and를 한 결과는 무엇이냐? 그러면 얘도 영과 일로서 표현이 돼야 되겠죠? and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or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nd는 둘 다 일일 때만 일이에요. 양쪽에 일이 다 들어가 있을 때만 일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은 다 이렇게 되겠죠. 네. 자, or 연산은요, 한쪽에라도 일이 들어있으면 결과가 일로 표현이 돼요. 그럼 얘는 영, 일, 일, 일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됐나요? 네. 그래서 and에 대한 개념, or에 대한 개념을 알고 이제 부울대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울 정리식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부울 정리식입니다. 네.
A or 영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A or 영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A가 가질 수 있는 값은 뭐 아니면 뭐다? 영 아니면 일이다 그랬죠. 이게 A가 나올 수 있는 값이죠. 얘네들하고 각각 영이라는 값을 오어를 하면은 결과가 무엇이냐라는 거죠. 영과 영의 오어는 뭐죠? 영이죠. 네. 일과 영의 오어는 뭐죠? 일이죠. 자, 결과를 봤더니 예, A가 가질 수 있는 값하고 결과가 같지요. 그래서 A or 영은 A다 라고 우리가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됐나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럼 A or 일은 뭔가요? 그랬어요. 그러면 A가 가지고 있는 값은 영 아니면 일이다 그랬죠? 얘네들하고 네, 일을 오어를 하겠다라는 거죠. 영과 일의 오어는 일이 되고 일과 일의 오어는 뭐가 되죠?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가 항상 뭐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걸 수식으로 쓴다면 A or 일은 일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이거는 여러분이 많이 쓰이는 거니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우리가 어떤 것을 간략화시킬 때, 그죠? 한쪽에 이미 일이 있잖아요. 오어 조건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라도 일이면 결과가 일이다 라고 그랬죠? 이미 여기에 한쪽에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이 결과가 일이겠군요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또 간략화시키는데 정말로 이렇게 복잡한 수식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 끝에가 일이 하나 붙었네요. 오와 일이 붙었네요. 네, 그러면 이것의 이제 결과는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됐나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and 연산을 볼까요? 네, A and 영은 무엇일까? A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영 아니면 일이다 그랬어요. 이것에 and 영을 했더니 영과 영의 and는 영, 일과 영의 and는 영. 그래서 결과가 항상 뭐가 나오더라? 영이 나오더라 라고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A and 일을 할까요? 네, A가 가지고 있는 값은 영 아니면 일이다 그랬고 이것과 일을 and 하겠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영과 일의 and는 뭐죠? 영과 일의 and는 영이죠. 네. 그 다음에요. 일과 일의 and는 뭐죠? 일이죠. 나오는 게 항상 뭐랑 똑같아요? A랑 똑같네요. 그래서 A and 일은 앞으로 뭐다? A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A or A 두 번 있는 거 한 번 써도 상관없죠. 네, 그 다음 A or A bar는 무엇일까? 한번 볼까요? A or A bar. A가 영이면 A bar는 일이 될 것이고 A가 일이면 A bar는 영이 될 것이다. 했더니 얘는 뭐죠? 일이죠. 얘는 뭐죠? 일이죠. 항상 뭐가 나와요? 일이 나오네요. 이렇게 예, 답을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A and A는 뭐죠? 결과 A가 되는 거고요. 자, A and A bar는 뭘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A and A bar. A가 가지고 있는 값은 영 아니면 일, A가 영이면 A bar는 뭐죠? 일, A가 일이면 A bar는 뭐죠? 영이죠. 네. and를 하면 and는 한, 둘 다 일이어야지 결과가 일이다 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결과가 뭐가 되는 거예요? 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A bar의 bar는 뭐죠? A가 되는 거고요. 자, 이거를 한번 볼까요? 이거. 이거는 어떻게 간략화를 시켜줄 수가 있을까? 자, 공통인수 A를 봐, 볼 수가 있겠죠? A와 에이비는 공통인수 A로 묶습니다. 그럼 이쪽에서 남, 일이 남았다라고 할 수 있죠. A and 일은 뭐죠? A니까. 자, 여기서 A and 일은 A니까 그걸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야지 돼요. 그래서 일 더하기 B가 되는 거죠. 일 더하기 B, 일, 오와 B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일이잖아요. 네. 그러면 얘는 뭐로 풀려요? 이렇게 풀리죠. 그래서 뭐다? A다 라고 우리가 풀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문제예요. 어, 수학하고는 달리 부울대수에서는 여기서 배분 법칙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의 덩어리로 봐가지고 이렇게 배분, 이렇게 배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풀어서 한번 써본다면 A or A의 bar, 네, A or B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A or A bar가 무엇인가요? 자, 여기서 봤어요. A or A bar가 무엇이었어요? 일이었어요. 생각이 안 난다. 이것처럼 해보면 되죠. 네. 그래서 얘가 뭐가 돼요? 일이 된다라는 거죠. 일과 뭐의 어떤 수는 뭐가 되나요? A or B다 라고 볼 수가 있죠. 보세요. 일 or A or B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에다가 뭐의 결과, 즉 일 에이는 여러분 뭐였어요? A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일 and A or B는 A or B, 이게 하나의 덩어리로 봐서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간략화시킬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 자, 이거는 여러분이 배분 법칙을 잘 해주면 되겠는데요. 네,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배분 법칙 합니다. 그러면 뭐가 되나요? 에이에이가 되죠. 네. 그 다음에 에이씨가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배분 법칙을 하세요. 네, B, A, B, C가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얘 한 번만 써도 되는 거죠. A, O와 에이씨, A, B, B, C 이렇게 쓸 수가 있지요. 자, 여기서 공통인수 뭐가 보이세요? A가 보이죠? A로 묶어보세요. 그럼 일, 오와 C, 오와 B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지요. 됐나요? 자, 이게 뭐가 되나요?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버려? 일이 돼버리죠. 그래서 얘는 뭐가 남는 거예요? A가 남는 거죠. A, O와 비씨다 라고 간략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부울 정리에서 나오는 걸로 이제 간략화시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교재에 보면 결합법칙이다, 어, 교환법칙이다 나와 있죠. 이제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아는 거죠. 덧셈과 곱셈에서, 수학에서 덧셈과 곱셈에서는 어, 바꿔도 상관이 없죠. 삼 곱하기 이를 한 거나 이 곱하기 삼을 한 거나 같죠? 그게 바로 교환법칙이다. 그죠? 결합법칙은 뭐죠? 같은 연산자인 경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오인 경우 이거 먼저 하고 이거를 하나, 어, 이렇게 있었을 경우에 이걸 먼저 하고 이거를 하나, 결과는 같다. 그게 이제 결합법칙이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거기서 무엇이냐면 어, 분배법칙이 돼요. 여러분 분배법칙. 네. 자, 분배법칙에다가 별 하나 그려놓으면 돼요. 일반 수학하고 다른 부분이 거기에 있는 분배법칙이 돼요. 이렇게요. 네. 그래서 분배법칙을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자, 거기서 보면은 뭐가 나왔냐면 A와 B, A and B or C가 있다. 배분 법칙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거는 수학에서하고 같지요. 이렇게 풀어 쓴다는 건 우리가 수학에서 알고 있어요. 자, 거기다 하나 더 메모해 보세요. 자, A와 비씨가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A와 B and A와 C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게 일반 수학하고 다른 점이에요. 배분 법칙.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모르간의 법칙이 있죠. 드모르간이라는 분이 이런 법칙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A와 B의 바.
A and B의 바는 우리가 어떻게 풀어서 쓰자라고 정리를 만들어 놨냐면 각각의 바예요. 이렇게 이렇게 풀어서 쓰자. 이거는 A의 bar and B의 bar 이렇게 풀어서 쓰자 라고 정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부울 정리식에서 보면 여러분이 중요한 것은 배분 법칙과 어, 드모르간의 법칙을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걸 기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수식을 주어지고 어, 간소화를 시켜보자라는 거죠. 자, 먼저 첫 번째 F는 X와 엑스와이가 있을 때 이거를 간략화시키자. 공통인수 X가 있는 거 보이죠? X로 묶어서 일, 오와 Y다 라고 풀 수 있죠. 자, 이게 뭐가 되나요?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X다 라고 간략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거 볼까요? 네, F는 수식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자, 이것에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를 간략화시키자. 여러분 한 방에 끝날 수 있어요. 공통인수 뭐가 보여요? X가 보이나요? 네, X. 그러면 일, 오와 Y, Y bar 이렇게 풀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뭐가 돼버리나요? 일이 돼버리죠. 그럼 결과가 뭐가 남았어요? X가 남았다. 이렇게 우리가 간략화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되겠죠? 네. 그래서 어, 간략화 시킬 때 여러분이 공통인수를 묶어주고 어떻게 하면 없앨 변수가 있는지 살펴보고, 네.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일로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영으로 만들 수 있을까? 그거를 이제 판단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이렇게 부울대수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다음 단원에서는 카르노맵에 대해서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